주말 동안 일본 전역에 폭설이 내렸고 일부 지역에는 기록적인 양의 눈이 내렸습니다. 지가현 마이바라시 62cm와 홋카이도 삿포로시 60cm에서 24시간 강설량을 경신했습니다. 이곳과 인근 지역의 교통망이 마비된 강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눈은 차가운 기단과 결합된 겨울 기압 패턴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일본 홋카이도의 인구 190만의 도시 삿포로가 눈에 파묻혔습니다. 삿포로시의 관측 사상 최대인 24시간 강설량 60cm의 눈이 내렸습니다. 눈에 익숙한 이 북극의 도시에도 눈으로 인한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삿포로 시내에서는 각지에서 차량 정체가 발생하고 철도는 정지되었습니다. JR 홋카이도는 2월 8일 삿포로의 모든 열차에 대해 운행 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적설량은 일부 지역에서 133cm에 달해 8년 만에 100cm를 넘어섰는데 삿포로역을 오가는 모든 열차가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눈이 쌓여 도로가 좁아지면서 버스 운행도 잇따라 중단됐습니다. 세키가하라는 48시간 만에 98cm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당국은 눈 덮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정전, 눈사태 및 기타 눈 관련 사고에 대해 경계하도록 경고했습니다. 일본의 많은 지역이 올 겨울 평균보다 많은 양의 폭설로 일본은 눈에 파묻히고 있습니다. 이어 다가오는 남안저기압으로 다음 주 도쿄에 또 한 차례 폭설이 예상됩니다.